오늘은 폭군의 셰프 구화를 가져왔는데요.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먼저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 자, 구화요. 진짜 뭐부터 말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승리의 환호가 채 식기도 전에 최악의 위기가 닥쳐오는 구조. 기쁨 뒤에 숨겨진 배신과 음모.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이 위험에 처했을 때 드러나는 진심까지. 구화를 완전히 해부해 보려고 합니다. 챕터별로 나눠서 진행할 건데요. 필요하신 부분만 골라 들으셔도 좋고 처음부터 끝까지 들으시면 구화의 모든 것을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구화는 삼 차 경합 결과 발표로 시작됩니다. 팔 화 말미에 모든 요리가 완성되었고 이제 심사만 남은 상황이었죠. 화면에는 조선 측과 명나라 측이 마주 보고 서 있어요. 연지영의 표정을 보세요. 자신감보다는 불안함이 더 크게 느껴집니다. 이헌도 마찬가지고요. 점수가 공개되기 전에 침묵. 이 순간의 연출이 정말 탁월했어요. 카메라가 각 인물들의 얼굴을 차례로 비추면서 그들의 긴장감을 그대로 전달하죠. 그리고 드디어 점수가 공개됩니다. 조선 이십팔 점, 명나라 이십칠 점. 단 일 점 차이의 승리입니다. 이 일 점 차이가 갖는 의미를 생각해보세요. 압도적 승리가 아니라 근소한 승리예요. 이는 명나라가 인정할 수 없다는 명분을 만들어주는 구조적 장치가 됩니다. 조선이 마지막 승부수로 내놓은 메뉴는 오골계탕이었습니다. 여기서 주목할 점은 압력솥의 활용이에요. 칠 화에서 그렇게 공들여 만든 압력솥이 드디어 진가를 발휘하는 순간이죠. 오골계탕의 특징은 뭘까요? 깊은 육수 맛이에요. 일반적으로 이런 깊은 맛을 내려면 몇 시간씩 끓여야 하는데 압력솥을 사용하면 시간을 대폭 단축하면서도 같은 효과를 낼 수 있거든요. 심사위원들의 반응을 보면 알 수 있어요. 첫 맛을 봤을 때 눈이 커지는 순간, 이게 어떻게 이렇게 깊은 맛이 나지? 하는 표정들이죠. 명나라 숙수의 표정도 인상적이었어요. 자신들이 패배했다는 걸 인정하면서도 동시에 어떻게 이런 맛을 냈지? 하는 의문이 가득한 얼굴이었거든요. 이십팔 대 이십칠 승리가 확정됩니다. 조선 측 사람들이 환호하는 장면. 연지영과 숙수들이 서로 끌어안고 기뻐하는 모습. 이헌도 감격스러운 표정을 감추지 못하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명나라 측의 반응입니다. 그들은 박수를 치지 않아요. 승리를 인정하는 말도 하지 않고요. 대신 뭔가 계산하는 듯한 눈빛으로 서로를 쳐다봅니다.
특히 명나라 사신단의 수장 표정을 자세히 보세요. 분노도 아니고 실망도 아니에요. 오히려 기회를 포착한 듯한 표정이거든요. 이 장면에서 우리는 앞으로 일어날 일들을 예감할 수 있어요. 승리가 끝이 아니라 또 다른 시작이 될 거라는 걸 말이죠. 조선 내부의 반응도 주목해야 합니다. 이헌과 지지 세력들은 기뻐하지만 제산대군과 그 일파는 오히려 불편한 표정이에요. 왜일까요? 연지영의 승리는 이헌의 정치적 입지를 강화시키는 일이거든요. 반대 세력 입장에서는 달갑지 않은 결과인 거죠. 이렇게 구화는 승리의 순간조차도 복잡한 정치적 계산들이 얽혀 있다는 걸 보여줍니다. 승리의 기쁨이 채 가시기도 전에 명나라 측에서 충격적인 제안이 나옵니다. 연지영을 공녀로 보내라는 거죠. 먼저 공녀가 뭔지부터 설명해야 할 것 같아요. 공녀는 조선시대에 명나라나 청나라의 공물로 바쳐지던 여성을 말합니다. 단순한 시녀가 아니라 왕실이나 귀족에게 바쳐지는 일종의 인적 공물이었죠. 역사적으로 보면 공녀 제도는 조선에게 굉장한 굴욕이었어요. 자국의 여성을 다른 나라에 보내야 한다는 것 자체가 주권의 침해였으니까요. 드라마에서 이 제도를 언급한 것은 단순히 연지영을 위기에 빠뜨리기 위한 장치가 아니에요. 조선과 명나라의 권력 관계, 그리고 당시의 국제 정치 상황을 보여주는 중요한 설정이거든요. 그런데 명나라가 연지영을 공녀로 요구한 진짜 이유는 뭘까요? 표면적으로는 그렇게 뛰어난 요리 솜씨라면 우리나라에서도 보고 싶다는 거예요. 일종의 칭찬처럼 포장했죠. 하지만 속내는 다릅니다. 첫째, 패배에 대한 일종의 보상 심리예요. 우리가 졌지만 그래도 뭔가는 가져가야 한다는 거죠. 둘째, 조선에 대한 정치적 압박입니다. 너희가 이겼다지만 우리는 여전히 너희보다 우위에 있다는 걸 보여주려는 거예요. 셋째, 그리고 이게 가장 중요한데요. 이헌을 견제하는 겁니다. 연지영이 이헌에게 중요한 사람이라는 걸 이미 파악했거든요. 그녀를 데려감으로써 이헌의 힘을 약화시키려는 의도죠. 이 장면에서 명나라 사신이 하는 말들을 잘 들어보세요. 겉으로는 공손하고 예의 바르지만 그 안에는 위협과 압박이 가득 담겨 있어요. 명나라의 제안에 조선 조정은 혼란에 빠집니다. 신하들의 반응이 갈리죠. 일부는 명나라의 요구를 거절할 수 없다고 주장해요. 외교적 마찰을 피해야 한다는 거죠. 반면 다른 이들은 이건 말도 안 되는 요구다. 경합에서 이긴 것도 모자라 우리 사람을 빼앗아 가겠다니라며 분노합니다. 이헌의 표정을 보세요. 왕으로서는 외교를 고려해야 하지만 한 남자로서는 연지영을 보낼 수 없는 거예요. 이 딜레마가 그의 얼굴에 그대로 드러납니다.
특히 제산대군과 그 일파의 반응이 흥미로워요. 그들은 왕께서 현명하게 판단하시겠지라며 겉으로는 중립을 지키는 척하지만 속으로는 이번 기회에 연지영을 제거할 수 있겠다고 계산하고 있거든요. 이 장면은 한 사람의 운명이 국가 간의 정치 게임에서 어떻게 도구화되는지를 적나라하게 보여줍니다. 공녀 요구라는 위기 상황에서 또 다른 폭탄이 터집니다. 바로 독살 누명이죠. 이 음모의 배후에는 강목주가 있어요. 구화에서 목주의 캐릭터는 완전히 새로운 단계로 진화합니다. 초반에 목주는 질투심에 가득 찬 인물이었어요. 연지영에 대한 개인적 감정이 주를 이뤘죠. 하지만 구화의 목주는 달라요. 감정을 철저히 계산해 활용하는 전략가가 된 겁니다. 목주의 계획을 보세요. 그녀는 연지영이 승리한 바로 그 순간을 노렸어요. 왜일까요? 사람들이 방심하는 순간이니까요. 승리의 기쁨에 취해 있을 때가 가장 허점이 많은 시기거든요. 그리고 독살이라는 누명을 선택한 것도 전략적입니다. 요리사에게 독살 누명은 가장 치명적인 거짓말이에요. 신뢰가 직업의 기반인데 그 신뢰를 한 번에 무너뜨리는 거니까요. 독살 누명의 실행자는 자현대비입니다. 목주가 계획했지만 실제로 명령을 내리는 건 대비죠. 여기서 권력 구조가 드러나요. 목주는 아무리 똑똑해도 직접 권력을 행사할 수 없어요. 그래서 권력을 가진 사람을 움직여야 하는 거죠. 자현대비는 왜 목주의 계략에 동조했을까요? 대비에게도 연지영은 눈엣가시였거든요. 신분도 불분명하고 왕의 총애를 받는 여인. 왕실의 질서를 어지럽히는 존재로 본 거예요. 대비가 연지영에게 고문을 명령하는 장면. 여기서 주목할 건 대비의 표정이에요. 분노도 있지만 그보다는 질서 회복이라는 명분에 대한 확신이 더 크게 느껴져요. 감히 궁궐의 질서를 어지럽혔다는 대비의 말. 이건 단순히 연지영 개인에 대한 비난이 아니에요. 기존 질서를 지키려는 보수 세력의 목소리를 대변하는 거죠. 독살 누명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살펴봅시다. 먼저 피해자가 필요해요. 드라마에서는 대비 측근 중 한 명이 갑자기 쓰러지죠. 연지영이 만든 음식을 먹은 후라고 주장하면서요. 증거도 조작됩니다. 연지영의 조리 도구에서 의심스러운 가루가 발견되고 목격자들도 나타나요. 물론 전부 미리 준비된 거짓말이죠. 이 장면들을 보면서 섬뜩한 건 이런 일들이 실제로 얼마나 쉽게 일어날 수 있는가 하는 점이에요. 권력을 가진 사람이 한 사람을 제거하려고 마음먹으면 증거 따위는 얼마든지 만들 수 있거든요. 연지영의 반응도 주목하세요. 처음에는 황당해하다가 점점 두려움에 빠져들어요. 억울함을 호소하지만 아무도 들어주지 않죠. 특히 다른 궁녀들의 반응이 현실적이에요. 어떤 이들은 연지영을 믿지만 대부분은 설마 진짜 그랬나 하며 의심하기 시작해요. 이게 바로 소문과 누명의 무서움입니다. 자현대비는 연지영을 고문하라는 명령을 내립니다.
조선시대 고문이 어떤 의미였는지 이해해야 해요. 단순히 육체적 고통을 주는 게 아니라 자백을 강요하는 수단이었죠. 고문을 받으면 대부분 거짓 자백을 하게 됩니다. 고통을 견디지 못해서죠. 그리고 일단 자백하면 그게 공식 기록으로 남아요. 진실이 어떻든 상관없이요. 연지영이 끌려가는 장면. 그녀의 표정에서 공포와 절망이 동시에 느껴져요. 승리의 주인공에서 최악의 죄인으로 전락하는 데 걸린 시간은 단 몇 시간이었어요. 궁녀들이 그녀를 끌고 가는 모습도 잔인해요. 아까까지 함께 기뻐하던 사람들이 이제는 그녀를 죄인 취급하는 거죠. 연지영은 완전히 고립됩니다. 이헌은 왕이지만 대비의 명령을 쉽게 거스를 수 없어요. 왕실 내부에 위계질서가 있으니까요. 그리고 명나라의 공녀 요구 문제도 해결해야 하는 상황이고요. 믿었던 동료들도 거리를 두기 시작해요. 독살범과 가까이 지냈다는 걸로 자신들도 의심받을까 두려워서죠. 이 장면에서 인간의 이기심이 적나라하게 드러나요. 위기에 처한 사람을 돕는 것보다 자신의 안전을 지키는 게 우선이 되는 순간들이죠. 연지영 혼자 어두운 감옥 같은 곳에 갇혀있는 장면. 카메라가 천천히 그녀의 얼굴을 비추는데 눈물도 없어요. 이미 절망이 너무 커서 울음조차 나오지 않는 상태인 거죠. 아이러니하게도 진실을 아는 사람들이 있어요. 목주와 그 일당들이죠. 그들이 음모를 꾸민 후 나누는 대화를 보세요. 약간의 죄책감도 있지만 그보다는 성공했다는 안도감이 더 크게 느껴져요. 특히 목주의 표정이 복잡해요. 복수에 성공했지만 완전히 기쁘지만은 않은 얼굴이에요. 왜일까요? 아마도 자신이 선을 넘었다는 걸 어렴풋이 알기 때문일 거예요. 하지만 이미 시작한 일을 되돌릴 수는 없죠. 목주는 계속 앞으로 나아갈 수밖에 없어요. 한번 음모의 길로 들어서면 되돌아가기 어려운 게 권력 게임이니까요. 제산대군도 이 상황을 알고 있지만 침묵해요. 오히려 기회로 활용하려고 하죠. 연지영의 몰락이 곧 이헌의 약점이 되니까요. 진실을 아는 사람들의 침묵. 이게 바로 부조리한 권력 구조가 유지되는 메커니즘입니다. 구화에서 이헌의 캐릭터가 중요한 전환점을 맞이합니다. 연지영이 위기에 처한 걸 알게 된 이헌의 반응을 보세요. 왕으로서의 체면도 정치적 계산도 모두 사라져요. 그냥 사랑하는 사람이 다칠까 두려워하는 한 남자의 모습만 남죠. 달려가는 장면. 왕의 위험 같은 건 신경도 안 써요. 그냥 최대한 빨리 그녀에게 가려고만 해요. 이 장면에서 이채민 배우의 연기가 정말 좋았어요. 절박함과 두려움이 그대로 전달되더라고요.
연지영의 상처를 확인하는 순간 이헌의 손이 떨려요. 분노와 안타까움과 죄책감이 뒤섞인 표정이죠. 내가 지키지 못했다는 이헌의 대사. 이 한마디에 모든 게 담겨 있어요. 왕으로서의 무력함, 한 남자로서의 실패감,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을 보호하지 못한 자책감까지요. 구화는 두 사람의 관계가 새로운 단계로 진입하는 지점이에요. 그 전까지는 서로 좋아하지만 확실하게 표현하지 않았던 감정들. 구화에서는 더 이상 숨길 수 없게 되죠. 이헌이 연지영의 손을 잡는 장면. 궁궐에서 다른 사람들이 볼 수 있는 곳에서 말이에요. 이건 엄청난 행동이거든요. 왕이 신분 낮은 궁녀의 손을 잡는다는 건 단순한 스킨십이 아니라 감정 고백이나 다름없으니까요. 연지영도 더 이상 거부하지 않아요. 위기 속에서 그가 자신에게 얼마나 중요한 존재인지 깨달은 거죠. 두 사람이 나누는 대화들. 짧지만 진심이 담겨 있어요. 괜찮아요 라는 연지영의 말과 내가 지킬 거다라는 이헌의 약속. 이 장면에서 많은 시청자들이 울었을 것 같아요. 구화를 기점으로 두 사람의 관계는 완전히 달라질 거예요. 더 이상 감정을 숨기지 않을 거고 서로를 지키기 위해 더 적극적으로 행동할 겁니다. 하지만 동시에 더 큰 위험에 노출되겠죠. 두 사람의 관계가 공개되면 반대 세력들이 가만히 있지 않을 거예요. 특히 목주와 제산대군은 이 관계를 무너뜨리기 위해 더 큰 음모를 꾸밀 가능성이 높아요. 하지만 위기가 클수록 사랑도 깊어지는 법이죠. 구화는 그런 의미에서 두 사람의 로맨스가 진짜 시작되는 지점이라고 볼 수 있어요. 자, 구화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승리했지만 더 큰 위기에 빠진 연지영. 공녀 요구와 독살 누명이라는 이중위기. 그리고 그 과정에서 드러난 이헌의 진심과 목주의 배신. 구화의 핵심 테마는 승리의 이면이에요. 겉으로는 이겼지만 그 이면에는 더 큰 대가가 기다리고 있다는 거죠. 특히 임윤아의 연기가 압권이었어요. 승리의 기쁨에서 절망까지 그 넓은 감정의 스펙트럼을 완벽하게 소화해냈죠. 이채민도 마찬가지고요. 왕의 위엄과 한 남자의 연약함을 오가는 연기가 정말 자연스러웠어요. 강한나의 목주 역시 빼놓을 수 없죠. 계산적이면서도 미묘하게 흔들리는 감정을 섬세하게 표현했어요. 십 화에서는 어떻게 전개될까요? 연지영이 이 위기를 어떻게 벗어날지, 이헌이 어떤 선택을 할지 정말 궁금합니다. 여러분은 구 화 어떻게 보셨나요? 가장 인상 깊었던 장면, 예상하는 다음 전개 등 댓글로 의견 나눠주세요. 오늘 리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십 화 리뷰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